자, 마지막 20번 문제. 이 문제가 이 시험의 킬러 문제인 것 같은데 연산력만 있으면 이제 풀 수 있는 문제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일단 조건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자연수 n이라고 했고 실수 a라고 했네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a의 범위를 알려줬습니다. 10의 n제곱분의 1, a가 10의 n제곱분의 1보단 크고 10의 n-1제곱분의 1보다는 작다. 자, 이렇게 알려줬고 a는 실수입니다. 이렇게 알려줬고 그 다음에 로그 a와 로그의 n제곱근 a의 합이 정수다. 자, 요거를 식을 좀 조작해서 이렇게 바꿀게요. 로그 법칙을 이용해서. 자, 로그 a 더하기 n분의 1 로그 a. 자, 이게 정수다. 이런 조건을 준 거고, 자, 로그 a로 묶어버리면 1 플러스 n분의 1의 로그 a. 자, 이게 정수다. 자, 그 다음에 통분하면 n분의 n 플러스 1 곱하기 로그 a가 정수다. 예. 자, 그런데 n이 뭐라고 했죠? 자연수라고 했죠. 그러면 얘는 n, 분모는 n, 분자는 n 플러스 1. 자, 얘는 어떤 관계냐? 뭐 2분의 3, 3분의 4, 뭐 이런 관계입니다. 예. 근데 얘는 절대로 이제 기약분수죠. 얘는 기약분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n분의 n 플러스 1은. 그러면 이게 정수가 되려면 로그 a가 n의 배수가 된다. 예, 이 정보를 준 겁니다. 예, 이걸 알아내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a의 범위를 알고 있으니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걸 보니까 n분의 로그 a라서 로그 a의 범위가 더 좋은 정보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에 대한 부등식을 로그 a에 대한 부등식으로 바꿀게요. 즉 로그를 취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취해 주시면 로그 n의 로그 10분의 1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천천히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자, 로그의 10분의 1의 n제곱, 네, 이렇게 되고 얘는 로그의 10분의 1의 n-1제곱. 자, 로그 법칙에 의해서 자, n을 내려주시면 로그의 10분의 1. 자, 얘는 로그 a. 자, 얘는 n-1의 로그의 10분의 1. 자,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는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마이너스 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로그 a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의 n-1. 자, 이렇게 로그 a에 대한 부등식을 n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하나의 정보를 주네요. n 플러스 1 곱하기 로그 a가 n제곱 마이너스 18이다 라는 정보를 줬습니다. 그럼 양변에 n-1로 나눌 수 있겠네. 그럼 로그 a를 뭘로 표현할 수 있냐? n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n분의 1 M 플러스 1분의 n제곱 마이너스 18. 자, 로그 a 대신에 요걸 집어넣어 주시면 m 플러스 1분의 n제곱 마이너스 18. 자, 마이너스 n, 얘는 마이너스에 n 마이너스 1. 자, 양변에 n 플러스 1이라는 자연수를 곱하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겠죠. 그래서 n, n 플러스 1, n제곱 마이너스 18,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n 마이너스 1, n 플러스 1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게 뭐냐? 연립 2차 부등식이죠. 네, 이렇게 부등식 하나, 이렇게 부등식 하나, 이렇게 부등식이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. 이거 두 개를 풀어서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 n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게 되겠네요. 자, 끝까지 풀어볼게요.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, 얘는 n제곱 마이너스 18. 자, 넘어가면 마이너스 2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8이 0보다 작다. 야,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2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18이 0보다 크다. 자, 이게 안타깝게도 인수분해가 안 돼요. 그러면 우리가 이 2차 부등식을 요렇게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억지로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겠죠. 자, 얘는 n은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1 마이너스 4 a c. 자, 이렇게 되고 얘는 n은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5 이렇게 되네. 자, 그런데 어차피 n은 자연수기 때문에 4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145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해가 원래는 n은 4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145보다는 작고 또는 n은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45보다는 크다 이건데 어차피 n은 0보다 크기 때문에 자연수기 때문에 자, 요것만 의미가 있겠죠. 자, 이거를 뭘 하셔야 되냐. 자, 이 일부러 이렇게 145 이렇게 준 게 있어요. 이게 대충 12점 얼마 얼마다. 자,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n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4분의 11점 얼마 얼마보다 크다. 자, 얘는 그렇다는 얘기는 n이 4분의 11점 얼마 얼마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됐고, 또 하나 파란색 한번 풀어볼게요. n제곱 마이너스 18은 작다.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, 자, n은 n제곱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1. 자, 얘 넘어가면 2n제곱은 19보다 작다. 자, 양변에 2 나눠주시면 2분의 19보다 작다. 자, n제곱이 2분의 19보다 작다. 2분의 19는 9점 얼마 얼마죠. 여러분들 n은 어차피 자연수입니다. 빠르게 해석합시다. 자, 얘는 n제곱이 9점 얼마 얼마보다 작으면 n이 될 수 있는 최대 정수는 3입니다. 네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거 부등식 공통범위 구해주시면 4분의 1 11.xx. 자, 이거보다는 n이 크거나 크고 그 다음에 3보다는 작거나 같다. 자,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값은 3밖에 없겠네요. 이렇게 계산이 더럽죠. 요거. 그래서 킬러 문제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n분의 로그 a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. 아까 로그 a를 n 플러스 1분의 n제곱 마이너스 18이라고 구해놨고 n분의 로그 a니까 자, 요 값을 이제 n 구해놨잖아요. 3 집어넣으면서 번분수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분의 요거. 자, n, n 플러스 1, 얘는 n제곱 마이너스 18 분자는 자, 계산하면 3 곱하기 4분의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3. 자, 마이너스 4분의 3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